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팔 일 화요일 새벽잠언. 하나님이 백삼십팔억 년 동안 창조하여 살게 해주신 그 값은 하루만 살아도 현재 지구세상 팔십억 인생이 벌은 값보다 더 비싸다. 가치를 칠 수가 없다. 이같이 하나님의 귀하심과 전지전능하신 그 가치를 생각하는 자라야 하나님과 통한다. 선생도 내가 한 일에 대해 어느 정도 말해줘도 그 가치를 보통으로 생각하면 더 이상 그 어떤 일도 말 않고 그 혜택도 축복도 주지 않는다. 형제나 섭리인이나 바람 스치듯 지나간다. 선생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가치를 알고 늘 고해왔다. 그래서 월명동 최고 것을 주시어 모두 보게 하였다. 보기는 보아도 잘 모르니 설교 때 수백 번 구체적으로 전해주었다. 가치를 모르고 따르면 자기를 귀히 여기고 이성을 귀히 여기고 세상을 귀히 여기고 자기 구원을 버리고 제 스스로 나간다. 사망길은 끝이 없다. 선생은 예수님의 가치를 수십 년 배웠다. 배우고 알고 행한 것이다. 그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생명시하며 그 가치관을 가지고 그 어떤 억울함을 당해도 이 길만 왔다. 하나님의 뜻의 길이다. 고로 하나님의 뜻으로 행하니 결국 하나님이 불의를 모두 멸하고 계시다. 아멘.